전차 전진.
Hi.
왜, 왜 산으로 많이 가는 줄 알아? 자주포 맞으려고. 다른 것도 다른 것도 좀 피격이 좀 덜 되고. <clears throat> Let's go.
Let's go.
Let's go.
Oh. 아, 장전 속도만 좀 더 빨랐으면 좋을 텐데.
가자 가자.
장전 속도가 너무 느려. 그동안에 막 피해 있어야 돼, 잘.
딜은 많이 먹이잖아. 저 앞에 사람들이 만났군. 드디어 만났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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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eah, first face. Yeah, three enemies detected.
음.
Yeah, happy, Happy New Year. Are you from Denmark?
Yeah, Happy New Year. Oh, really? Denmark?
Denmark. Copenhagen.
Copenhagen.
I like Anderson.
Andersen? Oh, yeah, I like to.
Anderson. 여기 봐봐. 오, 이거 맞을 뻔했다.
오는데?
봐봐. 아, 오른쪽, 오른쪽.
아니야, 여기 나올 거야. 삐져나올 거야. 앞으로 좀 나가자. 이참에 앞으로 나가자, 얼른.
오, 못 가. 아, 이거 때문이구나. 씨. Happy New Year. 예, 에너지를 안 달았지. 오른쪽, 오른쪽.
Thank you very 감사 following.
Thanks for following.
왜?
아이씨,
뭐해?
가자! 우와!
와.
봐봐. 그렇지, 잘했어.
말해서.
잘했어, 잘했어. 잘하고 있어. 저 오른쪽에 나타날 수도 있어. 잠깐만, 잠깐만.
왜, 아씨.
구각이 안 뜨기 때문에 가만있어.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오른쪽 봐봐, 오른쪽 봐봐.
오른쪽은 벽이라서 아예 안 되잖아. 시야가.
아, 너무 많이 했다, 너무 많이 했다. 오른쪽 있어, 오른쪽 있어. 나봐, 나봐, 나봐. 줄여봐, 줄여봐. 봐봐, 바로, 바로 오른쪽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얘들.
아니야, 여기 없어.
아, 아니, 이 위에서 얘네가 쏠 수도 있다. 근데 일단, 일단 빨리 가야 하는 게 아니야. 그죠?
저쪽에 다 몰려있는데 줄줄이.
아, 여, 여기 있을 때 우리가 그러면은 호위 당한단 말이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그래서 그렇지.
얼른 돌려서 가는 게 낫지. 쟤네 하나씩 나오잖아.
I'm from Ukraine.
우크라이나.
Ukraine. Ukraine.
유크레인.
Ukraine.
됐어, 그만 가. 그만 가고. 이쪽으로 돌려서 앞으로 좀 나가봐.
자, 올라가자. 잘해야 돼. 오!
와우, 시야가 안 보여. 아유.
우와.
오.
아씨, 앞에 있어. 언덕 밑에. 아씨, 안 나온다, 바로. 어, 야, 이거 오.
쟤 잡아야 돼. 아, 좋다. 아, 쟤, 얘, 얘 잡아야 돼.
나와, 나와!
아, 씨. 오른쪽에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거 갖다 먼저 쐈어야지.
오른쪽에 없다니까!
오른쪽에 있다고! 있다고 지금 줄여봐, 빨리! 얘잖아.
Thank you very 감사
얘를 못 보고 있으면
Oh my
팔로우.
어떡해.
god, oh my god!
아, 씨. 야, 쟤 때려야 돼. 아, 씨. 늦었는데, 늦었는데 왜 때려. 아, 씨. 아.
아!
야, 너 오른쪽에 있는 거 바로도 못 보고 어떡해.
아, 우리 편인 줄 알았어. 우리 편에 같이 가고 있어갖고.
아, 빨간색.
그니까 왜 빨리 안 갔어?
아니, 그니까, 아니, 니가, 야, 바로 오른쪽에 있는데 니가 쟤를 안 보고 있기, 있었기 때문에 난 쟤가 우리 편, 쟤 뭐야, 적인지 모르고 그냥 가고 있었단 말이야.
아, 나도 몰랐어!
그럼 니가 빨리 봐줘야지. 그럼, 야, 그럼 니가 봐주지, 내가 봐주냐? 그래, 안 그래?
아니, 우리 편이랑 같이 가고 있었는데 언제 왔지? 뒤에서 왔나 보다.
아.
뒤에서 왔으니까 몰랐지.
그니까 니가 저걸로 아니라니까. 쟤 앞에 있어. 그죠?
앞에서 우리 안 봐 있었는데, 안 보였는데.
여러분, 계속 앞에 있어. 여러분 맞죠? 계속 저 앞에 있던 거 맞죠?
재빈, hi. What's up? 아.
여러분 쟤야. 물어봐 니가.
아, 됐어.
왜?
Really? It was funny? <laughs> 오케이. 이번 건 제 잘못인가요? 제 잘못이죠. 아, 리플레이로 확인해봐야겠어. 뭐, 못 봤어요. 못 봤어요. minimap도. 아, 근데 쏠 때는 minimap이 잘 안 보여갖고, 아. 시야가 그렇게까지 안 나와요. 아시다시피. 제가 엄청 좁잖아요. 그죠? 못 봤어요. <coughs> Sorry.
Her vision is too narrow. I mean, 그죠? 제 말 맞죠? 제가 근데 제 자리에서 약간 minimap이 멀어갖고 잘 안 보여요. 조금 해갖고.
나도 잘 안 보여. 조금해. 어디에 뜨는지만 보는 거지.
아.
끝났다. 아.
두루루.
또, 오,
음.
집중력이 엄청난가요?
자, 막판! 진짜 막판.
계속 막판하면서 계속 하고 있어. 자, 시작.
막판입니다.
미니맵을 어떻게 키우죠? 미니맵 어떻게 키워? 키보드 플러스? 아, 요, 요 키인가?
켰어.
응? 요 키?
안 켜지는데?
안, 안 되는데요? 키보드 플러스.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되지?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켜져? 그러니까 안 돼, 안 돼요. 더 이상 안 켜져요.
그러니까 그게 안 돼요.
안 켜져. 나 어딨어? 제발. 우리 편 다 어디 가냐?
다 저쪽으로 가는 느낌?
우리 따라가자. 중간 쪽으로. 미니맵 이거보다 더 안 커지는데?
최대 사이즈인가 이게?
왜 안 켜져? 왜 안 커져? 갑시다. 왜 안 커지는 거야? 네, 티 나온다. 티 나온다. 아이, 멀구나. 자, 시프트 누르지 말고 눌렀는데도 안 돼요.
안 됩니다, 용.
왜 안 되죠?
들어가, 빨리 일단 가는 거나 가. 자꾸, 자꾸 이상한 길로 가지 말고.
하고 있잖아.
어디로 가? 다 이쪽으로 가는데.
빨리 가서 좋을 게 없어. 사람들 다 갔잖아.
얼른 가가지고 저거 뭐지? 숨을 곳을 찾아야지. 일단 엄폐할 곳을.
오! 자주포한테 맞을 뻔했다.
오, 씨.
오! 오이씨, 깜짝이야!
빨리 움직일 수 없습니다.
Oh my god.
왜 나만 노리는 거야? 자주포들.
저쪽으로 갈까? 토템 파이어.
템파이어가 어디야?
여기.
아.
어,
자주포 엄청 때리네.
무서워. 여기 옆에. 근데 여기 언덕이야. 약간 좀 더 밑으로 내려가야 돼.
아, 밑으로 내려가야 돼.
있다.
나이스!
Yes!
빠져, 빠져! 아.
빠져, 빠져! 아, 자동전진은 F군요. 아.
약간 오른쪽으로 가자. 여기 너무 언덕이야. 왼쪽이 약간 언덕이라.
아니야, 저기 가면, 야, 우리 둘러싸여. 저기서 앞으로 나가면.
아니, 약간 이쪽으로 길을, 차선을 약간만 옆으로 가가지고. 아, 저 우리가 죽었어야 되는데 바로 나가서. 다 죽었잖아. 저쪽.
봐봐, 봐봐.
아씨. 이거 너무, 너무 왼쪽으로 왔어, 또. 아니, 너무 오른쪽으로 왔어, 또 이번에. 약간 좀 일자로.
어,
내가 이쪽에 본쪽을 몸체를 맞춰. 어, 오케이.
약간 사이드로 하는 게 튕겨갖고 좋아.
아, 그거는 아는데 일단 지금은
어디 있는 거임? 따라가보자. 코이첼.
어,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가는 길이다. 어, 빨리.
자동전진. 아, 자동, 아, F.
얼른 저 언덕 밑으로.
우리 너무 느려, 지금.
어. 아, 딱 맞기 좋게 생겼다. 뭔가.
아, 어디에 다, 보자. 약진. 약진, 약진.
앞으로, 앞으로.
따라가보자. 저쪽에서 엄청 싸우고 있네.
어, 저쪽에서 점령하겠다.
우리가 점령하면 되지.
어, 우리가 얼른 가야겠다.
어? 그리고 우리 수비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얼른 가가지고 뭐, 먼저 땅을 밟아야 돼.
우리 왜 이렇게 느려, 근데?
가고 있잖아, 크로이세.
그 느려. 점령. 점령 고고. 지금 점령할 수밖에 없어.
응, 점령 가고 있잖아, 지금. 안 그래도.
나 살았다.
저기 점령, 아, 저기 기지에서. 쟤네 기지.
너무 느려.
일단 빨리 가야 돼.
Slow. Too slow. 왜 이리 느린 거야?
그렇지, 우리가 먼저.
저희 오늘은 그렇게 길게 하는 편 아니에요. 어제가 더 길었어요. 어제 세 시 반인가 끝났는데.
네, 어제는 세 시. 어, 우리가 먼저, 우리가 먼저!
점령! 점령, 점령! 점령 고고!
이쪽으로 가, 그냥 빠른 웨이로 가.
아, 소련의 명중률이 별로 안 좋군요.
아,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우리가 더 빠르겠다. 아이고, 점령 싸움이 돼버렸네요.
점령이다. 그러게요. 저희도 오랜만에 복귀해보니까
네.
밀스가 두 개로 갈라졌군요. 승리다!
아, 끝났네. 점령해버렸네.
승리!
아, 뭔가 한 판 더 해야겠는걸?
그렇지. 한 번 더 하자.
<laughs> 뭐, 한 판 더 해야겠는걸요?
뭔가 좀 제대로 승리를 해볼 때까지.
아, 뭔가 제대로 승리를 안 해갖고.
오늘, 오늘 목표!
아, 이거 찝찝해가지고 못 끝내겠어, 자꾸. 죄송해요, 인경님. 계속 막판이라 그러고 자꾸 이러고. 찝찝해서 안 되겠어, 찝찝해서. 찝찝해서 끊지를 못하겠어요.
Yeah.
오케이. 와이벨. 이런.
Ah, Yondo, you gotta go.
어, 오케이.
Goodbye.
Bye.
Bye. See you next time.
Okay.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and have a good day. 연도, have a good day.
예, 저, 이제 거의 거라서.
난키신.
아, 인경님 시간 많으시군요.
그렇군요.
또 오른쪽으로 와야겠다. 이러다 못 자는 거 아니야, 진짜?
아, 안 돼. 오늘은 좀 자야 돼.
네. 좀 시원하게, 뭔가 좀 시원하게 생존하면서 딱 이기고 싶다.
눈이 약간, 눈이 약간 피곤해. 아, 뭔가 한, 한 two kill만 해도, 어?
생존한 상태에서 한 놈 이상 죽인 놈을.
아, 어, 생존한 상태에서 어, 한 놈 이상 죽이면은 끝내자.
그래, 그래.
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생존한 상태에서 한 놈 이상 죽이기.
그렇지.
오케이?
예. 아무것도 안 하면 이기는데 이미 이기고 싶어요. 죽이고 이기고 싶어.
어, 뭔가를 하고 싶어요.
뭔가 하고.
I want to do something.
예.
I want to do something. Something.
I wanna kill.
Something. Something.
I wanna kill. I wanna bring the victory. 아이씨, 뭐야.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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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어, 막, 막 온다, 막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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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어, 저러고 막 올라올 거야. 때려! 늦었잖아! 먼저 때렸어야지. 저, 좀 일찍 때려야 돼.